자, 음, 선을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이 레이아웃을, 이 레이아웃을 하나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 그리고 이 복사된 레이어를 레벨 값을 줍니다. 레벨. 레벨에서 요 장치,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은 파란 선이 사라지죠. 파란 선이 사라지고, 그런 다음에 다시 이쪽 걸, 이쪽 걸, 이쪽 단추를 움직여주면은 다시 진해집니다. 그래서 파란 것과 이게 선, 선이 없어지지 않게 파란 선을 최대한 없애면서 선은 살아있게 이렇게 조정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조정이 된 이 상태를 어, 파란 선이 생기지 않게 hue를 줍니다. Hue. Hue로 이렇게 조정을 하면 흑백으로 변하죠. 이걸 가지고 이제 이 세 개를 다 같이 합쳐줍니다. 합쳐주고 이 상태에서 채널로 들어갑니다. 채널. 채널로 들어가서 맨 밑에 블루라고 있습니다. 이 블루라는 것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딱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select가 형성이 되는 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레이어, 레이어로 다시 돌아와서 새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새 레이어, 새 레이어를 만들어 주고, 요 select가 지금 흰색이, 흰색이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흰색이 채택되지 않고 까만색이 채택될 수 있게 이 select를 컨트롤 shift I를 이용해서 이렇게 반전을 시켜줍니다. 반전을 시켜준 상태에서 원하고자 하는 색채, 원하고자 하는 색을 이렇게 정해서 채워주게 되죠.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select를 컨트롤 D를 이용해서 select를 없애줍니다. 그러면은 선이 잘 추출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여기 새 레이어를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흰색으로 채워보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레이어를 다 치우고 선이 추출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주, 이렇게 추출된 상태에서 이 모든 선을 지워주게 되는 거죠. 필드 바깥에 있는 걸 이렇게 지워줍니다.
그리고 요 필드 선도 지워줘야 되겠죠. 필드 선을 지워줍니다. 딱딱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제가 드린 브러쉬에 육십 번부터 오 번까지가 제이크로에서 사용할 브러쉬입니다. 요거를 적정히 이용하셔가지고 처음에 제가 드린 거는 팔십 번하고 육십육 번일 겁니다. 이걸 선에 맞게 이 서, 이걸로 선긋기를 하고 이걸로 면칠을 하게 됩니다. 여기 있는 것을 적절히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딱딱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필드를 지워주게 됩니다. 이렇게 필드를 지워주세요. 필드를 지워주고 필드를 지워주세요. 그리고 여기 점선도 지워주세요. 점선도 지워주고 점선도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요런, 요런 잡다한 선들, 요런, 요런 선들은 뭐 너무 자세하게 지울 필요는 없고 요렇게 크게 크게 나와 있는 요, 요런 선들만 지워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워주세요. 그리고 뭐 요 정도? 요 정도로 이렇게 선을 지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지워주게 되죠. 대충 됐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느 정도 그 밑칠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 선을 어, 요 선 말고 제가 새로 만들어 드린 오 번, 요 옆에 있는 오 번, 오 번 선을 이용해서 나중에 색을 가지고 여기, 여기다가 계속 쓰는 색은 여기다가 하나 만들어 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 색을 만드는 방법은 새 색을 자기가 원하는 색을 이렇게 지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추출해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요걸 누르시게 되면은 되죠. 여기다 이름을 저장하셔도 되고, 이렇게 오케이 누르면 여기 세, 색이 하나 저장이 됩니다. 지울 때는 만든 걸 나중에 안 쓰고 지울 때는 이렇게 지우시면 됩니다. 요 색을 하나 지정해 두면은 일일이 그때마다 색을 안 찾으셔도 되니까 요걸 하나 색을 지정해 놓고 나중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 안 그어진 부분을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일이 요, 요런, 이런 경우에는 선을 이렇게 오려 가지고 이렇게 내려 주셔도 돼요. 이렇게, 그죠? 음. 자, 여기서도 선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렇게 하다가 뭐 하다가 이런 게 선을 발견되면은 딱딱한 붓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워줍니다. 자, 대충 지워진 것 같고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지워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제 요 밑에 있는 바탕 화이트는 맨 밑에다 두시고, 두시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 필드가 형성이 됩니다. 필드를 하나 만들어서, 왜 필드를 먼저 만드냐면은 필드 바깥까지 더 많이 그리게 되면은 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불필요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아, 필드는 까만색, 까만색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에프알이라고 쓰시고요. 에프알이라고 쓰시고 이걸 opacity를 조금 낮춰주세요. 그러면은 안 보이는 부분까지 이렇게 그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걸 치우고 이걸 켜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음, 큰, 이 큰 부위는 대체적으로 펜 툴로 해주세요. Pen tool. Pen tool을 이용해야 됩니다. 펜 툴을 이용하기 때문에 음, 색깔을 먼저 이 색깔이죠. 그러면은 요 색깔, 이 펜 툴도 sharpen이, sharpen이 있고, 왜? sharpen이 있고, 어, 패드가 있습니다. 패드가 있을 적에는 선만 따지고 sharpen이 있으면 면이 같이 채워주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왜 짝이 자꾸 분리됐대? 아, 잠깐 여기서 껐다가 다시 들어가겠습니다.